자, 노인 틀니나 보험되는 임플란트 치료가 필요하신 우리 어르신들, 보험 시스템에 일단 환자 등록이 되고 나면 치과를 바꿔서 보험 적용 받기가 어렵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시고, 또 이런 치료 받으실 때 치과 선택을 신중하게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종엽 원장의 치과이야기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광진구 건대입구역 인근 보스톤스마트치과의원 원장 김종엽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제가 읽은 치과 전문지에 나온 기사와 관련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치과신문 덴탈아리랑이라는 매체에 비슷한 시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초에 나온 기사들입니다. 둘 다 비슷한 내용이고요. 보험 임플란트, 보험 틀니에 대한 불만과 민원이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두 신문이 나온 기사 유알엘 링크는 아래 더 보기에 제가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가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따라가셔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사의 내용은 최근에 치과 임플란트와 틀니 같은 치과 시술에 대한 불만 민원이 한국소비자원, 국민신문고, 그 다음에 고객의 소리 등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치과병의원에 주의를 당부했다 하는 내용입니다. 네, 제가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니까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대한치과의사협회로 치과 임플란트, 노인 틀니에 대한 불만 민원이 증가했으니 협조를 요청한다 하는 공문을 보냈더군요. 민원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흔히 발생하는 경우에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치과의사협회에서는 이런 공문을 받고 지부 그리고 치과계 언론 매체에 다시 전달해서 알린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기사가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례를 보면 노인틀니, 치과 임플란트 시술 불만에 따른 수진자의 등록 취소 요청입니다. 자, 우리 환자분들이 나 여기서 치료 안 받을래 하고 보험 등록을 취소해 달라고 요청을 하시는 거죠. 보험 임플란트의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현재 육, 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평생 두 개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험 틀니의 경우에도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악당 교체 주기가 칠 년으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 년에 한 번, 어, 틀니는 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자, 보험 임플란트나 보험 적용되는 노인 틀니의 경우에 환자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단계별로 시술을 하게 되어 있는데, 자, 일단 한번 등록을 하고 나면 판정 오류나 착오 등록 같은 사유로, 그러니까 치과에서 실수로 등록한 경우 그 치과에서 등록 취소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환자 등록 취소가 가능합니다.
자, 한번 등록하고 나면, 그러니까 보험 임플란트나 보험 틀니 치료를 받겠다고 등록이 되고 나면 환자의 요청에 의한 취소 신청이 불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 자, 치과에서도 노인 틀니나 보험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시려는 분들께 한번 등록하면 치료 중에 다른 치과로 이동이 안 되고, 또 틀니의 경우 교체 기간이 칠 년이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 보험 적용 대상이 평생 두 개임을 사전에 잘 설명을 드려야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느 치과에서 보험 임플란트를 하나 하는 것으로 등록을 딱 했는데 그 치과 말고 다른 치과에서 그 임플란트 치료를 이어서 받으려고 하면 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자, 또 먼저 치과에서 시작한 임플란트 치료가 끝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보험 적용은 하나밖에 안 되는 것이고요. 일단 하나가 등록이 돼 있으니까요. 자, 보험 임플란트나 틀니의 경우에는 한번 시작하면 시작한 병원에서, 시작한 치과에서 치료를 끝내야 보험 적용이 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노인틀니나 보험 임플란트 치료를 위해서 보험 시스템에 환자로 등록이 되고 나면 내가 치과를 바꿔서 보험 적용 받기가 어렵다는 그런 사실을 잘 알고 계시고, 그래서 치과를 선택할 때 신중하게 잘 하셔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보험 틀니, 보험 임플란트 치료를 받았다고 건강보험 시스템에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시술을 받지 않았다고 말씀하시거나 보험 적용 자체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치과에서 보험 적용을 해서 하는 경우에 지금 치료하는 임플란트나 틀니가 보험 적용이 돼서 비용이 어떻게 나올 것이다, 그리고 보험에는 한정이 되어 있어서 제한이 있다는 점을 잘 설명드리고 또 이렇게 환자 등록할 때 기록을 잘 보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어르신들 경우에 치과에서 설명하는 거를 다 이해하기도, 이해하기 어렵기도 하고 또 한 번에 여러 가지 말씀을 듣게 되니까 다 기억하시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점들을 충분히 고려해서 저를 포함한 우리 치과의사들이 어르신들께 설명을 더 잘 드려야겠죠. 자, 그 외에도 환자분들 휴대폰 번호를 잘못 입력해서 공단에서 발송하는 문자 메시지 수신을 잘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월 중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우리 환자분들 휴대폰 번호를 필수 입력 사항으로 변경하고 또 시스템을 통합해서 운영하겠다고 하니까 차차 개선이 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네, 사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대상으로 하는 보험 임플란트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어르신들께 크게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자, 임플란트의 경우에 보험 적용되는 개수가 좀 더 늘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험되는 이 두 개의 임플란트를 잘 사용하면 씹는 기능을 회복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자, 틀니도 뭐 꼭 칠 년이 그 수명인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험이 되니까 여러모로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자, 보험 임플란트랑 보험 틀니 알아두셔야 할 내용들은 제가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는 영상을 다음에 찍어서 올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여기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치과 관련 영상 계속 올리고 있는 제 채널 아직 구독 전이시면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또 여러분들께 도움될 만한 영상으로 곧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